안녕하세요, 황캠퍼입니다. 저번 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호화캠핑을 하러 왔어요. 이 추위가 가기 전에 따뜻한 캠핑을 좀 즐기고 싶어서 찾게 되었는데요. 오늘은 천안에 있는 부싯돌 캠핑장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. 여기는 제가 초창기에 한번 방문한 적이 있었었는데요. 당시 방문했었을 때는 전세캠에 오두막에 앞에 캠핑장도 너무 예쁘고 즐겁게 지내다 간 기억이 있었는데 지금 제가 생각한 분위기가 아니어서 매우 당황했습니다. 우선 체크인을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응? 안 계시나? 얼굴 빨간 거 봐. 사장님이 계시지 않아서 체크인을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여기 카페에 앉아서 시간 좀 보내보도록 할게요. 사장님이 지금 1시간째 연락이 안 되십니다. 그래서 체크인도 못하고 서성이고 있습니다. 캠핑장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우선 텐트 치러 오시는 분들은 없는 것 같고요. 오두막 대신 카라반이 생겼어요. 어머! 체크인을 못하고 있어서 지금 1시간 넘게 <laughs> 기다리고 있었는데요. 문이 열리네요. 우선 짐을 빼보도록 할게요. 아이고, 어렵게 들어온 방입니다. <laughs> 1시간 동안 미련하게 기다린 저입니다. 분명 아까 안 열리는 것 같았는데. <laughs> 우선 오두막 감성을 생각을 하고 왔는데 카라반이어서, 아니 지금 사실 카라반보다 더 좋아요. <laughs> 거의 펜션입니다. 하여튼 이 감성이 뭔가 <laughs> 캠핑스럽진 않지만 좋네요. 아주 따뜻하게 잘 놀아보도록 할게요. 사장님이 드디어 오셨습니다.
아메리카노 하나 드려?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래가지고
<laughs>
아, 그 감성 때문에.
그쵸.
불은 여기다 이제 떼고, 이제 여기다가는 이제 숯을.
아, 네. 숯, 아, 넣어서. 급하게 만들으셨다는 화덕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드디어 이 캠핑을 누린다. 여기는 장작 10kg를 하나 주세요. 그래서 이걸로 음식도 해먹고 불멍도 좀 즐기다가 갈 예정입니다. 오늘 제가 음식을 한가득 들고 왔는데요. 못 먹는 줄 알았네. 오히려 화목난로보다 더 좋은 화덕이 생겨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오랜만에 불 피는데? 어? 오늘은 요리해 먹으려고 토치를 챙겨왔거든요. 얘로 펴보도록 할게요. 장작에 습기가 너무 많아요. 오늘은 제가 엄청 많이 가지고 왔어요. 이거 다 먹을 거예요. 우선 등갈비. 아씨, 뭐야.
잘 안 익는 것 같아서 숯에다 구워보려고 합니다. 집에서 가지고 온 고구마예요. 고구마도 여기 숯에다가 넣어서 구워볼게요. 그 다음 요리 막창입니다. 이렇게 해서 넣고 오, 다 익었어요. 등갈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왜 사고 안 치나 했습니다. 파김치를 가지고 왔는데 너무 쿰쿰하게 익었어요. 너무 맛있어. 파김치 올려가지고 그 다음은 막창 소스에 찍어 먹어볼게요. 맞다, 맥주. 어머, 이게 뭐야. 어머. 이제 막창 먹어보도록 할게요. 소스에 찍어서. 너무 맛있어가지고 흘린 게 아까워요. 고구마가 익었는지 한번 볼까요? 익었을까? 진짜 잘 익었어요. 파김치. 너무 맛있다. 이제 메인 식사를 끝냈어요. 제가 떡꼬치를 가지고 왔는데 조금 소화시킨 다음 먹어볼까 합니다.
은행도 한번에 구워볼게요. 은행 엄청 많이 갖고 왔어. 익지를 않아요. 버너를 켜서 실내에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좀 지나니까 배고파졌어요. 어? 오씨. 캠핑인 듯 캠핑 아닌 캠핑 같은 지금. 아까 은행이 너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은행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지? 하고 찾아봤는데 지금 이게 한 50발 정도는 돼 보이는데 15. 어우, 놀래라. 20. 대박. 와, 맛있겠다. 이렇게 짜서, 오, 오, 짠. 너무 맛있다. 오늘 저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.
어, 너무 많이 먹었나 봐. 배불러.
오늘은 전기요를 가지고 왔어요. 오토캠핑에서나 쓸 수 있는 전기요를 드디어 써봅니다. 아, 너무 좋네. 제가 현재 있는 여기는 여성 전용 캠핑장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조식이 나와요. 내일 아침 8시 반에 조식 타임이라고 해요. 그 시간에 일어나야 되는데 늦잠을 못 잡니다. 늦잠을. 아, 좋다. 와, 별 보인다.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Good night. 안 열려. 잠깐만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침이 나왔습니다. 와.
이제 퇴실 시간이 다가와요. 정리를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. 급하게 약속이 생겼거든요. 철수를 마쳤습니다. 지금 다른 캠퍼분들은 다 나가셨어요. 제가 제일 마지막에 나가게 되었는데요. 아까 살짝 보니까 룸 컨디션은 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. 제 바로 옆에 있는 룸은 이런 view를 가지고 있고요. 안에는 이렇습니다. 근데 여기는 화목난로가 있어요. 저처럼 바로 불쏘시개가 있는 곳이 아니라 화목난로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옆 따라란, 다 비슷해요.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view가 그렇게까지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땅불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가 개수대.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. 퐁퐁과 수세미 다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. 봄이 되면은 여기를 다시 한번 꾸민다고 해요. 그때쯤 다시 한번 와볼 예정입니다. 제가 방문할 때가 지금 캐러반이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됐을 때예요. 아직 예약칸이라든지 이런 데가 변경되진 않았다고 해요. 부싯돌 캠핑장에 방문하실 캠퍼분들은 유튜브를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. 오늘 캠핑은 여기까지. 안녕. 영월로 가야 됩니다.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와.